안녕하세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일 화요일 하늘의 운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십 일 즈음에 호기심이 많은 수성은 모험적인 사수자리로 들어감에 따라 우리는 새로운 소식과 정보를 간절히 원하고 학습과 독서를 즐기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공부하기 위해 자연스럽게 그려지고 미래에 우리에게 적합한 과정이나 수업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뭔가 기존의 지식적인 관점에서 자기 개발이 필요하다면 이번 주는 서점에 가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당신이 자신의 영역을 벗어나서 좀 더 사회적이고 조직적인 관점에서 삶의 측면을 제고하는 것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 시기 당신은 주변의 목소리가 좀 더 잘 들리고 귀가 얇아지며 자기 생각에 대해서 좀 더 다른 사람에게 표현하고 싶어 하고자 하는 욕망 또한 강하게 만들어주게 됩니다. 이런 과정에서 다른 사람과 사고방식의 차이로 인한 언쟁이나 다툼이 발생할 여지는 평소보다 증가하게 되고 수성이 사수자리에 머무는 동안에는 자신의 생각에 대한 믿음이나 신념이 강해지기에 말다툼이 생길 경우에는 화해가 평소보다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한 모르면 될 걸 알아서 우환이 생기는 일도 평소보다 더 생길 수 있습니다. 평소보다 언행과 소통 관련해서는 오히려 지혜로운 성찰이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